각 나라마다 기후와 환경, 문화의 차이가 존재하는 만큼 필요한 것들도 다르고 유행 또한 달라질 수밖에 없는데요. 자동차 또한 나라마다 잘 팔리는 차량들이 존재하고 특정 나라에서만 존재하는 유형의 차량들도 있습니다. 국내에서는 잘 보이지 않는 해치백 차량들이 유럽만 가도 넘쳐흐를 정도로 많이 보이며 호주와 북미에서는 픽업트럭이 각 제조사별로 심지어 현대조차 국내 출시는 하지 않지만 수출용 차량으로 만들어 판매할 정도, 도로가 좁고 주차 공간이 제한된 일본에서는 박스카가 인기를 끌며 스모그 때문인지 중국에서는 전기차 산업에 막대한 투자를, 노면이 좋지 않은 프랑스에서는 서스펜션 세팅에 신경을 써서 만들기도 합니다. 이 중에서 호주에서 많이 볼 수 있는 호주를 위한, 호주에 의한 독특한 차량이 있는데요. 쿱 유틸리티 혹은 ute라고 불리우는 반쪽짜리 세단입니다. 앞모습만 봤을 때는 세단과 같은 모습을 보이지만 옆모습과 뒷모습은 영락없는 픽업트럭이죠. 다만 일반적인 픽업트럭이 상용차의 섀시로 만들어지는 것과 달리 ute는 세단의 섀시를 바탕으로 만들어진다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ute의 역사는 1933년 호주 빅토리아주에 살던 한 농부의 아내였던 데닐리 퀸이 포드로 편지 한 통을 보내면서 시작되었습니다. 내용은 집이 너무 가난해 일반 자가용과 농산일에 쓸 트럭 모두를 살 형편이 못됩니다. 주일에는 교회에 타고 가고 주중엔 농장의 돼지를 싣고 갈 수 있는 차를 만들어줄 수 있겠습니까? 였죠. 이에 포드의 젊은 디자이너 루반트가 쿠페를 기반으로 한 트럭을 디자인했고 1934년 최초의 ute인 포드 쿱 유틸리티가 탄생하게 됩니다. 비록 호주 전용으로 출시된 모델이었지만 호주 전역에서 대성공을 하면서 틈새 시장을 공략하는 데 성공했고 차종의 이름이 하나의 카테고리가 돼버리면서 새로운 시장이 형성되기 시작합니다. 기아사의 봉고가 대박을 터트린 후 소형 승합차를 그냥 봉고차라고 부르게 된 사례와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포드가 하면 나도 할 수 있어 라며 GM이 ute의 가능성을 보고 북미 시장에도 세단 베이스의 픽업 트럭을 선보이기도 했었는데요. 쉐보레 쉐벨을 바탕으로 만든 엘카미노가 대표적인 성공 사례가 되었죠. 하지만 이미 다양한 픽업 라인업을 갖춘 북미에서 ute는 자리 잡기 힘들었고 자연히 시장에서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호주는 달랐죠. GM은 홀덴을 내세워 호주 시장 공략을 시작했고 포드의 라이벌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후 1970년에서 80년대 한국에서도 볼 수 있었는데요. 현대사의 포니 픽업이라든지 기아사의 브리사 픽업, 세안맥스 등이 있었습니다. 다시 호주 이야기로 돌아와서 호주에서는 SUV 베이스 픽업 트럭과 세단 베이스 픽업 트럭은 엄연히 다른 카테고리라며 세단 베이스의 픽업 트럭만이 유트 차량이다 할 정도로 ute는 호주 자동차 문화의 큰 축을 이루게 되었는데요. 호주인들의 국민차처럼 자리 잡히며 유트 머스터즈라는 유트카 페스티벌도 생겼고 가장 살벌한 모터스포츠 대회 중 하나로 유명한 V8 슈퍼카 시리즈에도 유트 클래스가 존재한다고 합니다. 물론 출전 차량은 포드와 홀덴밖에 없긴 하지만요. 한때 스바루나 도요타에서도 유트 시장에 진출하긴 했었지만 가장 최근까지 정통 ute를 만드는 회사는 포드 오스트레일리아와 GM 홀덴 둘 뿐이었습니다. BMW의 고성능 M이 있고 벤츠의 AMG가 있었다면 포드 오스트레일리아와 GM 홀덴 모두 호주 시장 전용 고성능 division을 갖추고 있었는데요. 바로 FPV와 HSV입니다. 각각 고성능으로 튜닝된 ute를 만들기 위해 탄생했죠. 홀덴에서도 출시했던 토스카 차량 때문인지 국내에서 돌아다니는 토스카 중에 간혹 HSV 로고를 달고 있는 차량들도 있습니다. 물론 멋으로 말이죠. 팰컨을 베이스로 하는 포드 같은 경우 머스탱 보스 302와 동일한 5000cc V8 슈퍼차저 보스 엔진을 탑재해 430마력 55.6토크짜리 괴물을 만들기도 했으며, 홀덴에서는 콜벳에 들어가는 6200cc V8 LS3 엔진을 탑재해 460마력까지 선보이기도 했습니다. 한 시대를 풍미했던 것이 무색하게도 지금은 GM의 재정난으로 2017년 호주 공장이 폐쇄되어 더 이상 홀덴에서는 차량을 생산하지 못하게 되었고 2021년 정식으로 해체되었습니다. 포드 또한 베이스로 삼았던 팰컨이 2016년 단종을 맞이하며 호주 포드가 생산한 마지막 차종이 되었고 ute 차량은 역사 속으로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차량이 더 이상 나오지 않을 뿐 이미 출고되어 돌아다니는 차량들은 굉장히 많기 때문에 만약 호주에서 픽업 트럭 주제에 예사롭지 않은 body kit과 휠을 장착하고 있는 차량이 옆에 지나간다면 너무 붙지 않도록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장난 아닐 수 있거든요. 재밌고 유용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곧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